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다섯 가지 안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이 오키나와에 핵 잠수함을 증원 전진 배치했습니다. 미국이 일본 오키나와에 엘에이급 공격 원잠 한 척을 전진 배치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현청은 십사일 원자력 함정 입항에 따른 방사선 수치 측정 자료를 고시하며 지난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이십구 분에 오키나와 가나다케 나가구스쿠 항에 미 해군 엘에이급 공격원잠 아나폴리스함이 입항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급 성능 개량형인 아나폴리스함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취역한 엘에이급 후기형이며 만재 배수량 칠천 톤급으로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 네 개와 토마호크 잠대지 순항미사일 수직 발사관 열두 개 등을 갖추고 있는 지상 타격 전문 잠수함입니다. 이 잠수함은 괌을 모항으로 삼고 칠함대에 배속되어 있는 십오 잠수함 전대 소속이 아니라 미 본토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를 모항으로 하는 십일 잠수함 전대 소속으로서 이번 배치는 칠함대 잠수함 전력에 대한 증원 개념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이 오키나와에 핵추진 잠수함을 전진 배치한 것은 지난 유월 오일 버지니아급 핵잠수함 일리노이함 이후에 약 이 개월 만입니다. 자, 미국이 오키나와에 어, 칠함대, 즉 태평양 함대의 칠함대 소속, 그러니까 동아시아를 담당을 하죠. 그 칠함대 소속의 핵잠수함이 아니고 미 본토의 십일 잠수함 전대에서 온, 어, 그런 본토 증원 잠수함을 오키나와에 배치했습니다. 아마도, 어, 중국이 최근에 뭐 미야코 해협을 관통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 그런 도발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견제하기 위한 그런, 어, 목적으로 풀이가 되는데, 아무튼 이 동북아시아의 미국의 군사력이 강화된다. 어, 이렇게 되면 중국과 더불어서 북한, 어, 이런 두 나라가 다 공이 긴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특히 이번에 이제 배치가 되는 이 아나폴리스함은 잠대지 순항미사일, 잠수함에서 지상을 타격하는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이 열두 발이 탑재가 되니까 뭐 그것만으로 사실 뭐 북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긴장할 수 있는, 어, 그런 무기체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러시아가 극동 지역에 투폴레프 백육십 전략폭격기를 이동 배치했습니다. 최근 미국에 대한 전략폭격기 무력 시위 빈도를 늘려가고 있는 러시아가 이번에는 알래스카 접경 지역에 초음속 폭격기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두 대를 전진 배치해서 베링해 일대에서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십삼 일 러시아 서부 엥겔스 공군기지에서 발진한 두 대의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전략폭격기가 북극해를 한 바퀴 도는 여덟 시간의 비행 끝에 극동지역 추코츠키 아브토놈니 자치구 소재 아나디르 비행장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지는 캄차카 반도보다 더 북동쪽에 있으며 베링해를 사이에 두고 알래스카와 마주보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폭격기들은 북극해를 경유해 아나디르 비행장으로 이동하면서 알래스카 북부의 북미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했으며 미국은 알래스카 엘멘도르프 기지의 에프 이십이 전투기와 이 쓰리 조기경보기를 긴급 출격시키며 대응했습니다. 이번에 전개된 투폴레프 백육십 전략폭격기들은 러시아 공군의 전략자산이 최대 규모로 집결해 있는 엥겔스 공군기지 주둔 제백이십일 근위 중폭격기 사단 소속 기체들이며 초음속 비행과 핵무기 운용이 가능한 기체들입니다. 러시아가 알래스카 인접 최동단 비행장에 투폴레프 백육십 전략폭격기를 배치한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상황으로 미 당국은 러시아의 의도를 분석하며 알래스카 일대에 대한 대공 감시와 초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베링 해협을 사이에 두고 러시아와 또 이 알래스카, 미국의 알래스카 서로 아주 좁은 지역에 마주보고 있죠. 그런데 그 베링해, 바로 베링해 바로 인접한 곳에 그 군사 비행장에 러시아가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초음속 폭격기를 배치했습니다. 이 블랙잭 폭격기는 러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폭격기 삼 대장이죠. 어, 티유 구십오, 어, 베어, 그리고 이제, 어, 또 투폴레프 이십이, 이런 그 세 개 중에서 가장 큰, 에, 가장 큰 그런 폭격기입니다. 그러니까 베어, 백파이어, 블랙잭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크고 가장 위력적인 폭격기를 바로 미국 코앞에 배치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이엔에프 폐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미국과의 상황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가다가 최근에 뭐 그 러시아 북부 지역에서 그 군항에서 사실은 핵미사일, 핵추진 미사일을 실험을 하다가 폭발을 했죠. 그래서 지금 뭐 인접 지역에 거의 뭐 사람을 소개시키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 가고 있는 것으로 외신은 전하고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러시아가 굉장히 더 수세에 몰릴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는 것이 아니냐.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을 상대로 어, 과거의 냉전 시대와는 경제력, 군사력 모든 것이 압도적으로 떨어져 있는 러시아가 너무 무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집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바레인이 패트리어트 쓰리 미사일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레인이 미국 레이시온과 두 개 포대 규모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포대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레이시온은 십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서 바레인과 이십사억 팔천팔백만 달러 규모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포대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바레인이 도입하는 패트리어트 포대는 탄도미사일 방어를 위한 PAC 쓰리 시스템으로 엠피큐 육십오 레이더 두 대, 그리고 엠에스큐 일삼이 통제소 두 대, 발사 차량 아홉 개, 최신형 엠에스이 미사일 육십 발, 지엠티 미사일 육십 발 등입니다. 이 계약은 미국 정부와 계약 당사자인 대외 군사 판매 형태로 체결되었으며 바레인은 이번 계약을 통해서 자체적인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 페르시아만 내부에 있는 국가죠. 바레인, 아주 작은 나라인데 여기에는 미국의 오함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미국의 요구에 따라서인지 이 바레인이 자기네들 돈으로, 어, 이 작은 나라인 이 바레인을 지키는 패트리어트 미사일 포대를 지금 두 개 포대를 구매를 했어요. 아마도 지금 뭐 페르시아만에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고 친미국가인 바레인은 이란 때문에 위기를 느끼고 있겠죠. 아무튼 이 바레인의 이 PAC-three 미사일 도입으로 인해서 미국 오함대 기지가 조금 더 안전해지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준비 끝에 미국이 정말로 이란을 칠 수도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이 중동 지역 나라들은 각각이 다 경제력이 좀 되기 때문에 각기의 그런 나라들의 경제력을 이용해서 사실은 미국 군사력을 보호하는 이런 플러스 요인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란도 빨리 미국과의 긴장 관계를 푸는 것이 좋겠다. 지금 뭐 우리 호르무즈 해협에 우리 문무대왕함이 출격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뭐 문무대왕함이 거기 갔을 때 굉장히 위험하죠. 따라서 이란과 미국, 미국과 이란의 긴장 관계가 조속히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이 E-767 조기경보기에 대한 성능 개량에 들어갔습니다. 일본 항공자위대의 대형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인 이 칠육칠이 성능 개량 공사를 위해 입고되었다고 십삼 일 보잉이 밝혔습니다. 보잉은 항공자위대의 이 칠육칠이 성능 개량 공사를 위해서 보잉 시설에 도착했으며 정비창에 입고되어 성능 개량 작업을 시작한다고 트위터 계정을 통해 관련 사실을 고시했습니다. 항공자위대 E-767 성능 개량 사업은 미 공군의 이 쓰리 센트리 블락 사십과 사십오 개량 프로그램과 함께 진행되는 것으로 레이더 탐지 능력 강화와 대전자전 능력 강화, 데이터 처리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한 메인 프로세서와 소프트웨어 교체, 또 차세대 피아 식별 장치와 데이터 통합센터 설치, 합동작전 수행 능력 강화를 위한 데이터링크 시스템 개량 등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항공자위대는 이와 같은 성능 개량을 통해 E-767 조기경보 통제기의 장거리 탐지 능력과 전자전 수행 능력, 대탄도탄 임무 수행 능력 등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성능 개량 공사는 오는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까지 항공자위대 보유분 네 대에 대해 실시되며 도쿄올림픽 개최 이전까지 모두 작전 투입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항공자위대가 E-767, 이 사진에 보이는 E-767 공중조기경보 통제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미국이 쓰는 이 쓰리 조기경보기하고 거의 능력이 흡사하죠. 이 비행기만 조금 다른 겁니다. 더 신형이죠.
안 그래도 성능 좋은데 이것을 가지고 탄도탄까지 추적할 수 있고 그것을 데이터 링크에서 엠디 미사일 방어에 어, 그런 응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체계로 간다라고 하니까, 야, 이 일본이 국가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위협 요소 하나하나를 전부 해결해 나가는 이 모습들은 참 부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어, 이러한 위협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써 위협을 눈 감으려 하고 위협이 아닌 것처럼 하고 또 위협을 알면서도 또 우리 군에 또는 우리 세력에 또 우리 병과에 어, 이것은 이익되지 않는 것이다. 이래가지고 그걸 애써 모른 척하고 그렇게 해서 어, 어떤 경우에는 시대와 상관없는 시대와 동떨어진 그런 무기체계로 가는 것을 저는 왕왕 보는데, 참 이런 거 보면 체계적으로 어, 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본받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런 것이 일본이냐 어디냐를 떠나서 그런 것이 더 똑같은 예산을 투입해서 더 강한 국방력을 가지는 지름길 아니냐 생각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 육군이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에 대해서 장거리 공격 능력을 부여합니다. 미 육군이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의 공격 사정거리를 두 배 이상 연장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미사일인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을 통합하기로 했다고 미 육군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미 육군은 이달 말 애리조나주 유마 미사일 시험장에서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에 가시거리 밖 타격용 미사일인 이스라엘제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을 탑재해서 발사하는 시연을 실시할 예정이며, 시연 결과에 따라서 차후 아파치 가디언에 정식으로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을 통합한다는 방안을 추진하는 구상입니다. 우리 군도 서북도서 방어용으로 운용 중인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은 스파이크 시리즈 가운데 가장 사정거리가 긴 버전으로 최대 사정거리 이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며 텐덤식 대전차 고폭 탄두를 탑재해서 적 전차나 벙커 등을 확실하게 파괴할 수 있는 위력적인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이 아파치 가디언에 통합될 경우에 십 킬로미터 수준에 불과한 헬파이어 미사일을 사용했을 때보다 타격거리가 두 배 이상 증가되기 때문에 미 육군 공격 헬기의 전력이, 어, 그리고 작전 능력이 비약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미 육군이 우리와 같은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를 쓰고 있죠. 이 아파치에 쓰고 있는 그 대전차 미사일이 헬파이어입니다. 우리도 아파치를 도입하면서 이 헬파이어 미사일을 이제 도입을 했는데 사정거리가 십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이 사정거리가 너무 짧다. 왜냐? 현대에는 보병들이 쓰고 있는 지대공, 어깨 견착용, 견착식 지대공 무기들의 사정거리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보병이 쏘는 이 견착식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보다는 사정거리가 길어야 공격 헬기의 생존성이 보장되죠. 그런데 이제 아파치는 헬파이어 미사일이 십 킬로미터니까 사정거리가 이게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에서 현재 이스라엘이 만들어 놓은 스파이크 미사일을 도입해서 아파치에다가 달겠다는 말이죠.
이 스파이크 미사일은 지난 이천십 년 십일월 연평도 포격도 할 때 우리가 제대로 이제 대응을 하지 못했다라는 교훈 때문에 그때 긴급하게 도입했던 미사일이에요. 우리 이제 연평도나 뭐 이런 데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병대가 쓰고 있어요. 사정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나 되고 텐덤식이라고 해서 어, 탄두가 두 개, 그러니까 하나는 관통하고 나머지 진짜 탄두가 들어가고 관통해서 들어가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반응 장갑이나 증가 장갑이나 요즘 뭐 이런 화학 탄두에 대해서 이 어떤 반응 장갑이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서 그냥 반응 장, 진짜 철갑은 깨지도 못하고 반응 장갑에서 그냥, 어, 이런 미사일이 폭발해버리는 이런 경우가 왕왕 있는데, 이 텐덤식 탄두를 가지고 쏘기 때문에, 어, 먼저 이 소 어떤 탄두가 그 반응 장갑을 깨버립니다. 그리고는 진짜 철갑은 진짜 탄두가 또 깨버리죠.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의 탄두를 동시에 부착해 놓은 이런 버전이기 때문에 어떠한 전차도 격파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고, 사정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 적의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에도 안전할 수 있고, 이런 쪽으로 지금 미국이 발전하고 있는데, 우리도 어차피 스파이크 미사일을 가지고 있고 아파치 헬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미국이 이 실험에 성공한다면 우리 아파치 헬기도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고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디펜스 브리핑 마칩니다. 감사합니다.